15번입니다. 다음에 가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보죠. 단어의 자격을 가지고 반드시 다른 말과 결합하여 쓰이는군요. 은이나 는은 돼요. 은이나 는은 단어의 자격을 갖고 있지만 나머지는 안 되죠. 그러니까 1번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2번 단어의 자격을 가지고 이것도 안 되죠. 은과 는만 단어입니다. 예, 조사만 단어로 보죠. 3번 반드시 다른 말과 결합하여 쓰이고 예, 혼자 안 쓴 애들이죠. 맞아요. 그 다음에 음운 환경에 따라 그 형태가 바뀌는군요. 음운 환경이요? 볼게요. 리을 자음 뒤에서는 은이 등장했고요. 그 다음에 모음 뒤에서는 는이 등장한 거죠. 듣지인데 들어라고 해서 예, 얘가 왔을 때는 듣다에 듣다가 리을로 바뀌었네요. 그 다음에 잡았지만 양성모음 했을 때 아쉬웠고요. 주었다처럼 음성모음 했을 때 어시 왔죠. 양성모음, 양성모음끼리, 음성모음, 음성모음끼리 결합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 답은 3번이 되겠네요. 4번 음운 환경에 따라 형태가 바뀌고 여기까지인데요. 다 맞아요. 근데 실질적 의미가 아닌 문법적 의미를 나타내는군요. 근데 얘가 답이 될 수 없는 건 예, 듣다 때문이죠. 두 번째 항목에는 듣 혹은 들은 예, 얘는 실질 형태소입니다. 그 다음에 5번 실질적 의미가 아닌 문법적 의미를 나타내고 아니죠. 바로 아까도 봤었지만 이 듣다가 실질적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였습니다. 아, 형태소였습니다. 밑줄 말이 보기의 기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형태 관계에 관한 문제가 나왔죠. 이 형태가 뭐냐면 하나의 형태소가 실제로 쓸 때는 그 앞뒤에 어떤 말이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음운환경이죠. 음운환경에 따라서 둘 이상의 모습 나타나는 것을 이 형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음으로 끝나면 뒤에 이가 결합하고 모음이면 가 나타나는 거 아주 친절하게 예를 줬죠. 1번입니다. 공연을 보러 우리는 광주에 왔다. 나를 만나러 친구들이 경주에서 왔다. 말도 안 됩니다. 이와 에와 에서는 이 형태 아니죠. 완전 다른 의미입니다. 동수는 물감으로 인물을 그렸다. 크레파스로. 여기 모음이 왔기 때문에 로가 결합한 거고요. 자음이 왔기 때문에 로가 결합한 거죠. 이런 게 바로 이 형태입니다. 탁구나 치자, 수영이나 하자. 앞말의 모음인지 자음인지에 따라서 나나 이나 결합하는 거죠. 이런 게 이 형태죠. 받으면 주면 디귿 뒤에, 그러니까 자음 뒤에 모음 뒤에 다른 게 결합했고요. 잡아라, 씹어 먹어라. 이렇게 양성 모음 뒤에 양성 모음 결합했고 음성 모음 뒤에 음성 모음 결합했습니다. 이거 모음 조화인 거 알죠? 모음 조화는 물론 파괴되었지만 아주 이렇게 지켜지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아주 긴 그 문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글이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국어에서는 동사나 형용사부터 새로운 단어를 형성한 접미사는 다양한 문법적 특징을 지니고 있다. 자, 지금부터 접미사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 접미사는 동사 형용사부터 새로운 어간을 형성한다. 예를 들면 녹다의 어근 녹에 접미사 이가 붙어 새로운 어간 녹이가 형성된다. 이렇게 만들어진 녹이다의 어간 녹이는 녹다의 어간 녹과 구별된다. 그쵸? 녹다와 녹이다는 다른 단어죠. 그리고 녹다의 어간은 녹까지지만 녹이다는 녹이까지가 어간입니다. 그 다음에 둘째, 접미사는 동사나 형용사의 어근에 붙어 품사를 바꾸기도 한다. 이거 많이 봤었어요. 그쵸? 먹이나 넓이 같은 거. 그 다음에 셋째, 접미사는 동사 형용사에 붙어 사동의 의미를 더하기도 한다. 아까 녹이다가 그런 거였죠. 녹게 만들었으니까 그게 사동이죠. 익다, 익히다, 먹다, 먹이다. 예, 그런 거네요. 넷째, 접미사는 타동사에 붙어 피동의 의미를 더하기도 한다. 예, 피동, 파생, 접미사 이런 거 배웠었죠. 그래서 여기 보는 것처럼 안기다, 예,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까지 다 이해가 되죠? 한편 하나의 접미사가 모든 동사나 형용사에 자유롭게 결합하는 것은 아니다. 예를 들어 접미사 희는 읽다의 어근 일개부터 읽히다를 만들 수 있지만 살다의 어근 살이는 붙지 못한다. 예, 이런 거 체크해보죠. 한편 하나의 모든 동사를 자유롭게 결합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어근과 접미사 사이에 다른 형식을 끼어들 수 없다. 선어말어미시 당연하지. 왜냐하면 어근과 접미사는 어간이죠. 어근과 접미사는 이미 어간을 형성했기 때문에 그 앞 사이에 선어말어미가 들어갈 수 없죠. 그러니까 익시가 아니라 쓰려면 읽히시 정도를 쓸 수 있겠네요. 이렇게 됐죠? 17번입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 A부터 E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달콤한 휴식을 위해 시간을 예, 비우어 놓은 거죠. 비게 해놓은 거거든요. 따라서 비우다는 뭐예요? 얘는 사동파생 접미사가 되겠네요. 얘는 어근입니다. 어디까지가 어간입니까? 예, 비우까지가 어간입니다. 아주 높이 나는 새라야. 자, 높 더하기 2가 되겠죠? 어근이고 얘는 접사인데요. 얘는 지금 뭐 만들어주는 새냐면 높이 날다라고 해서 얘는 부사 파생 접미사죠. 얘는 사동파생 접미사입니다. 마을 안 공터를 놀이공간으로, 놀이는 어근 접사고 얘는 명사 파생이죠. 그 다음에 멀리 찾아온 손님을 위해 차를 끓였다. 끓다에 다가 결합했고요. 얘가 접사입니다. 끓게 하다라는 얘는 사동파생입니다. 그 다음에 할아버지께서 오늘 일찍 오시기 힘들다. 시 선화말음이잖아요. 어근이고요. 여기부터가 그러니까 얘는 다 어미입니다. 할아버지께서 일찍 오시다. 당연히 서술성 갖고 있고요. 얘는 아직 용언입니다. 품사 바꾼 거 아니죠. 1번 A에서 B워의 어간은 시간이 빈다에서 비다의 어간과 같다. 아니죠. 시간이 빈다에서는 시간이 비다. 여기까지 어간이지만 비워의 어간은 파생 접미사 포함하는 거거든요. 따라서 B 얘는 아까 봤던 것처럼 비우가 어간이죠. 2번 기에서 높이는 형용사 높다의 어근 늪에, 높에 접미사 이가 붙어 형성된 명사가 아니라 부사죠. 높이는 명사를 쓸 때도 있어요. 높이가 높다. 이때는 명사입니다. 그쵸? 높이가 높아 할 때는 명사예요. 그렇지만 얘는 부사입니다. C에서 놀이는 명사이므로 놀이 속의 놀은 서술어로 기능하지 못한다. 그쵸? 명사인데 어떻게 서술어 기능을 하겠습니까? 하겠습니까? 예, 못하죠. 끓였다의 어근에 붙은 접미사 이는 모든 동사에 자유롭게 결합한다? 아까 뭐라 그랬어요? 다 결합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리을에서, 이에서 오시기는 오와 기 사이에 다른 형태소가 끼어든 것이므로 명사에다가 아니라 여기까지가 어간인 거죠. 답은 그래서 3번입니다.
밑줄친 부분이 기역과 니은에 해당하는 이유 적절한 것은, 기역은 사동파생 접미사를 말하는 거고요. 기역은 사동을 말했고요. 니은은 피동의 의미를 피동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사동은 뭐뭐 하게 하다 정도로 해석되면 사동이고요. 피동은 무엇 무엇 당하다나 혹은 거기에 어지다를 결합했을 때 말이 되면 걔는 피동입니다. 정도만 알아두면 돼요. 형이 동생을 울게 했잖아요. 따라서 얘는 울리었다인데 이 리는 사동의 의미를 갖는 접미사입니다. 그는 지구본을 돌렸다. 돌게 했죠. 지구본을 돌게 했어요. 따라서 이 리 역시 사동이죠. 이제 마음이 놓인다. 마음이 놓여졌네요. 물론 놓여지다는 잘못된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놓여지다는 이중피동이라고 해서 사실은 비문이에요. 그렇지만 구분할 때는 꽤 좋아요. 놓이, 니은, 다죠. 여기서는 얘가 피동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용돈을 남겼다. 용돈을 남게 했죠. 그러니까 얘는 사동의 의미입니다. 공책이 가방에 눌렸다. 눌려졌네요. 눌리었다 해서 이 리는 눌려졌으니까 피동의 의미죠. 옷이 못에 걸려 찢겼다. 찢겨졌죠. 찢어졌죠. 따라서 얘도 피동입니다. 바위 뒤에 동생을 숨겼다. 바위 뒤에 동생을 숨게 했죠. 숨게 했으니까 얘는 사동입니다. 피곤해서 눈이 자꾸 감겨집니다. 감겨졌죠? 따라서 얘는 피동입니다. 그럼 적절한 거 답이 6번이니까 다 찾았네요. 답은 4번이네요. 일단 찾았어요. 자, 5번 봐요. 난 종이 비행기를 하늘로 날게 했죠. 날리었다. 사동입니다. 그는 동생에게 중요한 업무를 맡게 했죠. 따라서 맡게 했으니까 얘도 사동입니다. 답은 아까 본 것처럼 4번입니다.